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눌 말씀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빵을 들어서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앉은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물고기도 그와 같이 해서 그들이 원하는 대로 주셨다. 그들이 배불리 먹은 뒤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남은 부스러기를 다 모으고 조금 더 버리지 말아라. 그래서 보리빵 다섯 덩이에서 먹고 남은 부스러기를 모으니 열두 광주리에 가득 찼다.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눌 말씀은 오병이어의 말씀이에요. 오병이어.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쉽게 말해 다섯 개의 빵과 두 개의 물고기를 말해요. 아마 우리 친구들 중에 이 말씀을 들어본 친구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이곳저곳을 다니시며 아픈 사람들을 치료하고 계셨어요. 사람들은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시고 이분은 참 위대한 분이시다 라는 생각으로 예수님과 제자들을 쫓아다녔어요. 예수님께서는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하시느라 지쳤기 때문에 좀 쉴까 해서 제자들과 함께 산으로 올라가셨어요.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은 이 예수님을 따르고자 예수님이 가신 이 산까지 쫓아오게 됐어요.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고자 새로운 사람들이 예수님과 제자들 곁으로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주위에는 또다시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곳에 모인 사람들을 보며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하신 생각이 참 재미있는 부분이에요. 예수님께서는 그곳에 모인 사람들을 보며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의 배를 채울 수 있을까를 가장 먼저 생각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두 사람에게 어떻게 하면 좋을지 물어봤어요. 먼저 빌립이라는 제자는 이렇게 말했어요. 여기 모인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먹기 위해서는 지금 우리가 가진 돈으로는 너무 부족합니다 라고 말했어요. 빌립은 먼저 돈부터 생각했던 거예요. 다음으로는 안드레라는 제자가 말했어요.
한 아이가 갖고 있던 다섯 개의 떡과 두 개의 물고기를 발견한 이 안드레는 이곳에 모인 많은 사람들이 먹기에는 이 양이 너무 적다는 걸 알아 안타까운 마음으로 예수님께 다가왔어요. 안드레는 사람들과 함께 나눠 먹을 음식을 발견했지만 그 양이 너무 적은 것 같아 안타까워했어요. 이 이야기를 전해들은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모두 편하게 자리에 앉게 했어요. 그리고 이 빵을 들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하신 다음에 이 빵을 사람들에게 나눠주기 시작하셨어요. 그뿐만 아니라 물고기도 하늘을 향해 감사 기도를 하신 뒤에 똑같이 사람들에게 나눠주기 시작하셨어요. 여러분, 정말 신비한 일이 일어난 거예요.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내가 지금 가진 것이 없어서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지금 있는 것들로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그곳에 모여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먹고도 남을 만큼의 양으로 늘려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아픈 사람을 치료하기도 하시고 배고픈 사람들의 배를 채우기도 하시는 분이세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은 사람들의 필요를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시는 분이신 거예요. 마찬가지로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 친구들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우리 예수님께서는 다 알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 헤아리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사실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다 알고 채워주는 분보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드러내 보이기 위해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은 이 딱 두 가지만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필요를 다 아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다 알고 계신다라는 사실과, 또 두 번째, 예수님께서 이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던 건 자신을 뽐내거나 드러내기 위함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함이었다라는 걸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청파 유아 유치부 친구들은 예수님을 늘 마음에 모시고 어디에 가든지 또 어느 곳에 있든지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타내고 또 드러내는 우리 귀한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두 손 모으고 눈 꼭 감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오병이어의 말씀을 함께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필요를 누구보다 잘 알고 계셨지만 무엇보다 예수님께서는 이 오병이어 기적을 통해 자신을 뽐내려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여주기 위해 이 모든 것들을 하셨다는 걸 우리는 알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처럼 무슨 일을 하건 어디를 가든지 우리 하나님을 나타내고 우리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